안녕하세요. 시큐리티 리더 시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정보보안기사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정보보안기사 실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정보보안기사 실기 같은 경우는 타 자격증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난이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정보보안기사 자체가 페이퍼 자격증을 만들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가진 자격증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무적인 경험들을 많이 묻기 때문에 좀 더 어렵습니다. 이러한 정보보안기사 실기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안 자격증은 여러 가지 존재합니다. 가장 먼저 딸 수 있는 기본 과정이 있겠고요. 이런 기본 과정에는 정보보안기사, CPPG 같은 개인정보나 보안의 기초를 배울 수 있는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내 경력이 쌓이게 되면 국제 자격증인 CISSP를 볼 수도 있겠고요. 개인정보 영향평가를 할 수 있는 PIA 자격증, 그 다음에 국제 인증심사를 할 수 있는 ISO 27001을 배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건 약간 심화과정 치겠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보안 분야에서 많이 공부했고 추가적인 나의 전문성을 위한 자격증을 따겠다 라고 했을 때는 ISMS-P 인증심사원이라고 하죠. 그리고 정보관리기술사 같은 기술사 자격증까지도 존재하겠습니다. 그 이외에도 많은 민간 자격이 있습니다. 국가공인 민간 자격이라는 인수마스터나 디지털 포렌식 같은 자격증들이 있는데 이런 자격증은 저희가 별도로 다루진 않겠습니다. 아무래도 국가에서 인정한 국가기술 자격이나 아니면 국제인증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부터 먼저 다루고 나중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보보안기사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정보보안기사 자격증은 정보보호에 대한 지식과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실무적인 시스템과 그 다음에 네트워크 장비 및 보안 시스템 운영을 통해서 보안 업무를 해본 사람들, 그리고 보안 정책을 수립할 수 있는 사람들을 뽑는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KISA에서 직접 관리를 했었어요. 이 KISA가 KCA로 넘어오면서 난이도는 상대적으로 좀 낮아졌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년 6,000명에서 7,000명 수준의 응시자가 조던을 하고 있고요. 국내 유일하게 보안 분야에 있는 국가기술 자격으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보안기사나 산업기사는 국가기술 자격이라고 해요. 국가에서 이 분야에 대한 기술적인 자격이 있다고 하는 자격증이죠. 보안기사는 필기는 18,800원, 저렴하죠. 실기는 21,900원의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방식은 필기가 있고 실기가 있는데 필기는 한 40% 정도 합격하시고요. 실기는 20% 정도 합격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차 좀 볼게요. 22년부터 25년까지의 결과고요. 22년도 때는 필기도 한 20%대로 계속 나왔어요. 그런데 최근에 보면은 한 40% 정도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높은 합격률을 가지고 있죠. 근데 문제는 실기예요. 정보보안 기사가 만약에 필기 정도의 합격률이 쭉 유지가 됐다면 실기 때도 이렇게 악명이 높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실기 때 합격률 보시면 10%대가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최악일 때는 단자릿수까지 나옵니다. 3%, 8%. 너무 어려웠던 시절이죠. 그러고 나서 최근에는 20%, 그 다음 다시 15%, 그리고 마지막 시험에서는 20에서 30%까지도 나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꽤나 많이 높아졌어요. 5%에서 15% 사이에 있던 합격률이 20%에서 30% 선까지 올랐습니다. 그럼 무슨 의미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시험 봐서 합격할 수 있는 좋은 기회란 얘기입니다. 이 난이도가 언제 또 강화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서 보안기사를 따셔야 되는 적절한 시기인 겁니다. 응시 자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응시 자격은 산업기사 등급에서 1년 이상 한 사람, 기능사 자격이 있는데 3년 이상 업무가 있는 사람, 또는 다른 종목에 기사가 있는 사람, 아니면 이 부분이 제일 많으실 거예요. 관련 대학의 졸업자 및 졸업 예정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정보보안 기사는 대학교 4학년 때 시험을 보시게 돼요. 그때부터 졸업 예정자이기 때문에 이런 분야를 보십니다. 그 이외에는 일반 경력이 있으신 경우에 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다 라고 하시면은 대학도 안 다녔다, 4년 이상의 실무 경험이 있어야지만 이러한 정보보안 기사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시험 검정 방법 및 출제 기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보안기사 실기는 주관식과 서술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한 과목이고요. 한 과목이 바로 정보보안 실무입니다. 그리고 총 18문제 구성이 돼요. 합격 기준은 60점이죠. 단답형이 12문제가 나옵니다. 3점입니다. 그럼 얘가 36점이고요. 서술형이 4문제입니다. 12점씩. 그러면 48점이죠. 그 다음에 실무형은 2개가 나와요. 근데 2개를 다 푸는 게 아니고 2개 중에 1개를 선택합니다. 얘가 16점이에요. 그래서 총합이 100점이 됩니다. 이 시험은 3시간 동안 보게 되고요. 1년에 3번의 기회가 존재합니다. 이거만 봤을 땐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다. 한 과목 시험 보는데 뭐가 그렇게 어려워요? 라고 하는데, 보통 저희가 필기 과목 할 때는 이렇게요. 시스템, 네트워크, 어플리케이션, 그 다음에 정보보안, 보안관리 및 법규. 일반적인 필기 목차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기존의 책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시스템, 네트워크, 어플리케이션, 그다음에 정보보안, 일반 관리, 법규하고 딱 요거 하나만 실기라서 추가합니다. 그래서 침해사고 분석 및 대응을 하나 추가하고 있어요. 근데 왜 이게 어려워요? 라고 하는데 문제는 다음에 있습니다. 난이도가 저는 느끼기 한 별 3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전 느끼기 왜 별 3개가 아닌 것 같죠? 라고 하신 분이 많아요. 근데 제가 별 3개라고 얘기했을 때는 사실 실무자분들 대상이에요. 이미 업무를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보안기사 실기도 볼만하다라는 거예요. 실무 능력을 보는 거잖아요. 그럼 보안기사 공부를 하다 보면, 기존 업무를 하다 보면 보안기사 공부 영역이랑 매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문제가 여러분들이 전부 다 실무를 갖거나, 그 내가 과연 여기서 보안기사에 다루는 실무를 하고 있느냐, 그런 문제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 나는 학생 난이도로 떨어지게 됩니다. 컴공과 4학년, 그 다음에 보안과 4학년 수준일 때, 이럴 땐 바로 별 4개가 돼요. 근데 이 별 4개가 어느 수준이냐? 실무자 분들이 느끼는 ISMS-P입니다. 보안 분야의 거의 최고 수준의 자격증을 따는 수준이 바로 이런 수준이에요. 근데 이거는 실무자가 느끼는 ISMS-P 난이도가 학생분들은 거의 비슷하게 느낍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학생분들 중에서 보안기사 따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거기다 만약에 내가 비전공자라면, 내가 컴공도 아니에요. 내가 보안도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라면 별 5개입니다.
별 5개는 한마디로 기술사 자격증이거든요. 전공자들이 느끼는 기술사 자격증의 어려움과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공포가 다가옵니다. 전혀 모르겠거든요, 용어들을. 그런데 이거를 시험 보려고 하고 나는 그 분야 가서 일을 하고 싶은데 자격증을 딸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실무 위주의 내용이 나오다 보니까 단순하게 내가 이거 공부해야지 하고 공부하면은 한계가 존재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보통 분들은 어떻게 합격을 하냐면 자신이 준비하고 공부하고 일하고 있는 유리한 도메인이 나오면 얼떨결에 시험에서 합격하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지금까지는. 그렇게밖에 공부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정확하게 타겟팅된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시험 자체가 정확하게 따지면 사실 학생을 위한 시험은 아니에요. 학생을 위한 시험이라고 했으면 훨씬 더 좀 더 이론적으로 가볍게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이미 실무자들이 그 일을 한다는 전제로 하는 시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5년차 이하의 주니어 보안 실무자를 타겟팅한 시험이에요. 이런 시험에 학생이 내가 졸업하면서 스펙이 쌓여야 되니까 이런 부분 필요하다라고 공부하면 너무 난이도가 높은 거죠. 나는 일을 안 해봤으니까. 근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 현실적인 얘기를 해볼게요. 학생이나 비전공자 분들이랑 그냥 인터넷 강의 들으세요. 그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돈이 아깝지 않아요. 그거 들으면서 했을 때가 여러분들 2년, 3년 계속 떨어지면서 볼 때보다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나는 그런 실무 경험 없잖아요. 그럼 실무 경험이 있었다는 얘기들을 들으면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단순하게 내가 보안 분야 아는 공식으로 공부로서 일반 수험서로 공부했을 때는 대부분 40점에서 50점 그렇게 점수가 높지 않아요. 정말 열심히 몇 회독 하신 분들이 이제 50점대 후반에서 60점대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나한테 맞아야지 이제 60점 겨우 넘어가는 거죠. 왜 그럴까요? 범위가 너무 넓어서 그래요. 실무하는 범위가 작지 않잖아요. 실무자 타겟팅 때문에 그 범위가 너무 넓습니다. 그럼 나머지 점수는 보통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40, 50점 받았다고 하면은 한 10점에서 20점은 점수 따야지 합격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본적으로는 수험서를 보셔야 돼요. 왜 수험서 보셔야 되냐? 시험이잖아요. 시험에 가장 잘 맞는 책으로 공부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이번에 나온 정보보안기사 수제비 실기 기본서는 최단기 합격을 원해요. 가끔씩 피드백으로 이런 말이 올 때가 있습니다. 수제비는 왜 시험을 위한 책 같아요? 왜 시험만 볼 수 있는 책인가요? 이럴 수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 저희가 엄청 다양한 내용 책을 다 넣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다 넣으면은 공부할 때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저희가 시험 보기 위한 내용들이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그럼 저희가 아, 이건 보안이니까 다 알아야 돼 라고 이렇게 양을 다 드리잖아요. 그럼 결국은 뭐가 중요한지 모르고 이거 공부를 다 하시잖아요. 그러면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양은 이만큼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만큼 양이 분산이 되는 거죠. 공부 안 해도 될 영역으로. 그러면 내가 공부할 될 영역들이 없어지면서 문제가 내가 다 합격을 못할 수준밖에 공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제비 때는 맨날 지폐증에 싸웁니다. 이걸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오로지 시험에 나오는 내용만 넣습니다. 그래서 이걸 공부해야지만 합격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은 보안 분야에서 필요는 하겠지만 만약에 수험서적 내용이 없다. 그럼 저희는 과감하게 뺍니다. 그만큼 시험에 타겟팅이 맞춰진 책이란 거예요. 그리고 학습 문제 및 암기노트 제공하고 있고요. 저희 타겟팅은 IT 비전공자도 봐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럼 반대로 저는 전공자인데 볼 필요가 없지 않을까요? 비전공자도 유리하지만 전공자는 훨씬 더 유리하겠죠. 저희가 상세하게 얘기한다고 했지 그 부분을 필요 없이 얘기한다고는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가능하도록 쉽게 풀어 쓴 강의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전공자분들이다, 내가 정말 자신 있다, 나 컴공에서 1등, 2등 찍었던 사람이다, 보안에서 1등, 2등 했다, 강의 안 들으시고 하셔도 무방합니다. 충분히 내가 그런 상태에서 여러 가지 경험도 있고 내가 BOB 출신이고 막 그런다 그러면 해볼 수도 있죠. 그리고 저희 책들은 완벽하게 출제 기준을 맞춥니다. 아까 출제 기준 한 개 아니었어요? 한 과목이었잖아요. 그 부분은 좀 더 이따 상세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다양한 기출문제와 예상문제를 1회부터 지금까지 전부 다 수록했습니다. 완벽하게 최적 학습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래도 어렵다면, 내가 학생이나 비전공자라서 너무 이해 어려웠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냥 인강을 들으세요. 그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비전공자도 이해하기 쉽도록 저희가 상세하게 풀어서 얘기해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예시와 암기도록 여러 가지 사례를 얘기해 드리고 암기 방법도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경험이 없잖아요. 근데 그런 경험들을 보안 현직자가 직접 노하우로 알려드려요. 이런 분야는 이렇게 쓰이고 있고 왜 이런 문제가 나왔고 이런 얘기들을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단순하게 내용만 암기해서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 문제 풀이를 같이 강의해 드려요. 그래서 이 문제는 이를 이렇게 풀어야 된다, 이런 포인트를 보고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 그래서 다양한 기출문제도 전부 풀이해 드립니다. 그러면은 이런 시험의 출제 기준이 어떻게 다르기 때문에 아까부터 계속 수제비가 낮다고 얘기하는 거냐, 그런 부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가장 중요한 게 기존의 수험서와는 좀 다른 목차예요. 이게 실제 실기의 출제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가지고 수행 준거를 가지고요. 그 다음에 한 과목명이라고 하는데 주요 항목이 실제 과목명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시스템과 네트워크의 보안 특성이래요. OS, 네트워크 프로토콜, 서비스, 보안 장비 및 장비의 보안 특성 파악하기. 여기까지는 비슷한 것 같아요. 운영체제 시스템 보안, 네트워크 보안, 그 다음에 서비스, 웹 서비스 보안, 그 다음에 보안 장비, 네트워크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예요. 아예 신규 과목에서 따로 나옵니다. 취약점 점검 및 보안이에요. 그럼 이게 뭐냐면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취약점 점검 및 보안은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취약점 점검 가이드입니다. OS에 대한 취약점 점검을 해야 되고요. 서비스에 대한 점검을 해야 되고요. 네트워크에 대한 점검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취약점 점검도 무시할 수 있는 정도의 내용이 아닌데 명시적으로 내용이 목차가 들어있어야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더 심한 게 있어요. 보안 관제 및 대응입니다. 아까 이런 목차 보셨어요? 보안 관제 및 대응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특히 단순하게 침해하고 대응이 아니라 관제 측면에서 로그를 수집하고 모니터링 할 줄 알아야 되고요. 로그 분석까지 하는 내용도 같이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 내용이 애초에 출제 그냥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 아주 깊게 다뤄줘야 될 내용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4개 중에 하나가 위험 분석 목차인 거예요. 위험 분석과 정보보호 대책에 대해서 그걸 관리할 수 있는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봐라. 시험 문제에서 보통 이런 부분은 정보가 일반에서 조금 다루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그 정도 다룰 게 아니고 정말 상세하게 위험 분석, 위험 평가, 위험 관리한 측면에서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무형 경험 위주로 나오는 이런 출제 기준이 있어요. 근데 필기 기준과 동일한 수험서가 있다고 하면은 어떡할까요? 분명히 일부 수험서의 내용도 이런 기준들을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양한 경험들, 어떻게 점검하고 어떻게 로그를 분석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묻는 시험이에요. 그게 바로 실기의 주요 포인트입니다. 정보보안 직무에 네가 실제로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없어? 애초부터 타겟팅이 학생이 아니고 실무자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학생이 대부분 더 많을 거예요. 그럼 학생분들은 그 직무를 내가 할 줄 알아야지만 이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정말 어렵죠. 그러면 애초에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인 거죠. 아까 말씀드렸던. 근데 문제는 그럼 수험서도 왜 그렇게 만들었어요? 수험서가 틀려도 출제 기간은 다르다고 알려줄 필요가 없죠. 왜 알려줘요? 굳이? 그냥 우리 출제 기준 이렇게 하는데 니들이 이거 안 맞춰? 왜 안 맞춰? 라고 얘기 안 해요. 그냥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냥 우리 출제 기준 이거야 라고 계속 하는 거죠. 그럼 수제비는 어떤 식으로 했을까요? 출제 기준 정확히 맞춰서 집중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한 거예요. 이게 출제 기준입니다. 앞에서 봤던 OS, 운영체제 보안 가져갔죠. 프로토콜, 네트워크 보안 가져갔습니다. 서비스, 어플리케이션 보안 가져갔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취약점 점검 및 보안을 저희는 다 분리했어요. 운영체제, 서비스, 네트워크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전부 다 내용들을 운영체제 취약점 점검 넣고, 네트워크의 취약점 점검 넣고, 애플리케이션 취약점 점검 넣고. 저희 고민 많이 했거든요. 이거 목차를 분리할까 같이 할까 했는데 결국은 각 OS, 네트워크, 애플리케이션별로 그 내용을 공부한 다음에 그 내용을 취약점 점검까지 같이 갔을 때가 더 효율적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런 부분의 목차를 전부 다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보안 관제 및 대응이라고 하잖아요. 저희 동일하게 보안 관제 및 침해사고 대응입니다. 보안 관제를 어떻게 해야 되고 침해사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고 로그 및 침해사고 분석을 어떻게 해야 된다. 정확하게 목차와 일치하게 만들었죠. 그리고 목차는 존재하지 않지만 문제에 가끔씩 나올 수 있는 암호학 보안기술, 최신 기술도 포함시켰고요. 그 외에 위험 분석 및 보호 대책 수립 이런 부분도 당연히 별도 목차를 준비해야 된다고 보고 그 내용을 집중적으로 다뤘습니다. 문제가 많이 나오는 곳은 좀 더 상세하게 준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상세하게 준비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 외에도 산업기사와 달리 법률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법률도 서비스적인 법률들, 개인정보 보호 법률들을 같이 언급하고 있어요. 철저하게 수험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지 시험 잘 볼 수 있을까? 철저한 출제 기준에 맞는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단답형은 딱 이거예요. 개념 지리한 형태가 많습니다. 이거 기술은 뭐예요? 이것은 무엇인지 쓰세요. 예를 들어 이거죠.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보안 솔루션의 명칭을 쓰시오. 기존 방화벽 blah blah blah, L7 가능하고요. UTM을 쭉 다 해야 되고요. Armor and traffic도 해야 돼요. 뭘까요? 바로 차세대 방화벽 NG firewall이죠. 그 외에도 수제비 기업에 웹서버 방화벽이 있대요. 그런데 불구하고 SQL injection, cross-site scripting 같은 공격이 계속 들어온대요. 이래서 보안팀장은 애플리케이션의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하대요. 이 장비의 명칭을 쓰세요. 개념 묻는 겁니다. 이건 뭘까요? 이런데 여기는 바로 애플리케이션 방화벽이죠.
기본적으로 저희 수험생 봐도 이런 내용 충분히 맞춥니다. 근데 나는 한 데서 공부해서 이해가 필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키워드로 정리하는 정보보안 119라는 이런 책이 있어요. 제가 출시 후에 3달 동안 베스트셀러인데 제이펍에서 나온 책이죠. 여기서 이해를 간단히 돕는 119개의 정보보안 키워드를 가지고 이런 정의들을 설명했어요. 이건 이겁니다. 이건 저겁니다. 라는 개념을 설명했죠. 필기 때도 도움이 많이 됐는데 이런 단답형 개념지대 문제에서 많이 사용됩니다. 특히 업계에서 실제 사용되는 그런 언어로 솔루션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수험생 봤을 때는 이게 너무 어렵다고 했을 때 좀 더 상세하게 이해가도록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런 최신 이슈나 그런 내용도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보안 뉴스에 뭐가 나왔다, 아니면 외부적으로 뭐가 발표됐다, 이런 내용도 반드시 내용 검토하셔야 돼요. 2026년도에 어떤 문제가 나올까? 바로 25년도에 12월에 확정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OWASP Top 10 2025라는 게 있어요. 4년마다 매번 발표되는 프로젝트죠. 이런 OWASP가 2025년도에는 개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 2026년도에 문제 나오기 너무 좋죠. 그래서 어떤 게 바뀌었고 어떤 게 주요 내용이고 이걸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거죠. 수험서라면 이런 내용을 매번 업데이트 해주면서 매칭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단답형이 딱 개념 묻는 문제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런 3점짜리 문제 중에서 A와 B와 C를 묻는 문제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 A, B를 알아요. 근데 저희가 A, B만 안다고 해서 비워두고 나면은 2점 내외에 이런 부분 점수를 받습니다. 근데 저희가 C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A, B하고 전혀 다른 E를 적었어요. 그러면 빵점을 받게 됩니다. 그럼 이런 로직을 모르시면은 내가 잘 적었다고 하고 난 부분 받을 거라 예상했는데 1, 2점 차이로 탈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모르면 안 적는 게 맞습니다. 보안에서는 잘못된 내용을 알고 있다면 모르는 것보다 더 안 좋다고 보고 있어요. 시험 채점 메커니즘도 그와 동일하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로 볼게요. 윈도우 OS에서 기본 그룹에 대한 설명입니다. Administrator에 대한 설명이 있었고요. 디렉토리 네트워크를 공유하며 시스템 표준 시간을 변경할 수 있는 권한 그룹 뭐였죠? 바로 파워 유저죠. 파워 유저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백업을 위해서 백업을 보자마자 바로 떠올려야 될 건 바로 backup operators. 백업을 operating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런데 내가 이거 두 개밖에 몰라요. 그거 3번을 만약에 모른다면 바로 안 적으시면 돼요. 비워놓으면 1점에서 2점 사이에 부분 점수를 얻으실 겁니다. 그런데 적으면 빵점 되는 거예요. 잘 알면 적어야 되겠죠. 일반 사용자가 속하는 그룹, 바로 유저스. 이렇게 해서 단답형 중에서 여러 개 묻는 경우일 때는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바로 실기시험의 꽃은 서술형 문제예요. 그럼 이 서술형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키워드 기반의 채점이 들어갑니다. 서술형 문제 특성상 전체 문장을 쓰게 되는데 이 전체 문장을 내가 맞다 틀리다는 형태로 채점하기가 쉽지 않아요. 만약에 문장에 서술력, 논리력까지 묻는 문제라면 이미 이거는 기사 수준이 아니죠. 그럴 거면 기술사로 넘어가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정보보안 기술사 시험 보시나요? 정보보안 기사란 자격증을 따는 거죠. 그러면 기사 자격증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해당 토픽의 내용이나 그런 부분이 틀리지 않게 들어가고 정확한 키워드가 매칭되어 있냐, 이 키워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내용 이해 수준을 검증하는 시험인 거예요. 예시로 보겠습니다. 위험관리는 위험을 식별하고 위험 분석하고 평가하고 위험을 처리하는 방식이에요. 이때 위험을 처리하는 방식 4가지를 적으래요. 근데 여기서 내가 잘 몰라요. 그럼 위험 수준 측정하기, 위험 줄이기, 위험 처리하기, 위험 전달하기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러면 점수가 깎이겠죠. 정답은 위험 회피, 위험 전이, 위험 감소, 위험 수용, 이와 같이 정확한 키워드 기반의 정리된 내용들이 필요한 겁니다. 물론 기술사 시험이라면 이런 부정적인 위험 말고도 긍정적인 위험도 같이 적을 수 있어야 돼요. 하지만 기사 시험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필요 없고 딱 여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도 실제 책에 기술사 시험 정도로 적어놓지 않습니다. 딱 보안기사 시험에 나올 부분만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실무형 문제 같은 경우는 약간 더 어렵습니다. 포커스가 달라요. 기존의 필기 때는 이게 뭐냐라고 물었다면 실기 때는 그걸 어떻게 해요? 라는 방식으로 해요. 그런데 불구하고 만약에 필기랑 실기랑 똑같은 한 권을 공부할 수 있다. 그거는 시험에 대한 분석이 덜 된 거죠. 실제 공부 자체가 원하는 내용이 다릅니다. 필기 때는 이렇게 공부하고 실기 때는 이렇게 공부하라. 물론 양쪽 다 자세하게 하면 돼요. 근데 저희는 시간이 무작정 길지 않죠. 한정된 시간에 시험을 합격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딱 이건 공부해도 시간이 너무 부족해요. 시간이 정말 많다. 그럼 공부하세요. 논문 다 보시고 공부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희 목표는 뭐죠? 보안기사를 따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험에 딱 맞게 준비를 하셔야 되죠. 필기 때는 이렇습니다. PHP에서 magic quotes GPC를 이용해서 on 설정하면 어떤 걸 차단해요? 아, 이거는 이런 특수 문자를 차단하는 거지. 그럼 바로 SQL injection 이럽니다. 근데 실기를 볼게요. 실기도 그런가요? 안 그렇죠. 실기를 보면 웹 애플리케이션의 파라미터를 통해서 수행된 SQL 공격이 있다. 이미 SQL이라는 가정을 해요. 근데 다음 공격 구문을 보고 질문에 답하시오 라고 합니다. PHP가 나오고요. 그 다음 union, select, id, username from users 한 다음에 뒤에 주석 처리가 있죠. 이런 해당 구문이 정상적으로 실행될 경우 공격자가 최종적으로 얻게 되는 결과는 무엇인지 서술하시오. 서술입니다. 말 그대로 키워드를 넣어서 상세하게 적으라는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 키워드는 뭘까요? ID와 username입니다. 바로 user 테이블에서 사용자 식별자 값인 ID와 그 다음에 사용자의 계정명인 username이 응답 결과에 같이 출력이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적어주셔서 상세하게 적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위 query를 실행 시에 column 수의 불일치를 통해서 단순하게 얘가 이런 query가 돌아갔을 때 결과만 나는 게 아니고 이게 안 됐을 때 오류를 발생하여 데이터가 출력되지 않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어떻게 수정해야 될지를 적으세요. 단순하게 이게 뭐냐가 아니죠. 이걸 어떻게 바꿀 건데 바꿀 줄 알아 너? 라고 했을 때 방법은 여기 내용이죠. 바로 여기에 이런 형태의 내용들을 추가해주면 됩니다. 바로 column 하나 더 넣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column 하나 더 넣으면 얘가 column 수가 안 맞기 때문에 출력이 안 되니까 column을 더 늘려서 이 테이블 구조를 맞추면 출력이 됩니다. 이런 식의 수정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수정이 공격에서 왜 필요한지를 서술하시오래요. 왜 필요할까요? 유니언 연산은 두 select 문에 column 개수가 동일해야만 매칭이 되고 실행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column 개수를 매칭하는 그런 단계가 필요합니다. 앞에서 필기 때는 난 SQL 인젝션만 알면 돼요. 그렇게 합격하잖아요. 그 다음에 상세하게 딱 이런 시험 범위에 맞게 공부해야 됩니다. 필기 범위하고 그 다음 실기 범위 아까 달랐죠. 전체 시험 기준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집중해서 공부해야 될 부분이 정해지는 거예요. 필기가 이렇게 있고 이거를 요만큼의 depth로 공부하면 됐었어요. 근데 실기는 그렇지 않고 이런 식의 실제 공부해야 될 depth가 달라요. 근데 왜 이거를 똑같이 봐요? 필기, 실기는 다른 과목입니다. 애초에 목표가 달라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명확한 포커스 차이에 맞춰서 공부를 수행해야 되는 거죠. 실기는 필기처럼 객관식으로 그냥 맞추는 문제가 아닙니다. 단답형은 반드시 맞춘다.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 그냥 모르면 ABC 했을 때 C 안 쓴다. 모르는 걸 안 써야 됩니다. 그리고 서술형은 키워드 기반으로 상세히 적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특히 실무형 같은 경우는 아까 어떻게 했었죠? 상세한 설정 정보들, 이 공격에 대한 이해도를 어떻게 하고 있냐, 그 내용을 그대로 외워서 그대로 넘어가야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현업에서 일하고 있고 모의해킹을 하고 있고 보안장비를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 너무 좋죠. 안 된다? 강의 들으세요. 그게 제일 효과적입니다. 서술형에 비해서 자유도가 상당히 낮아요. 그래서 실무형 같은 경우는 명확한 답이 존재합니다. 이건 이렇게 하세요. 이건 이렇게 하세요예요. 서술형처럼 이건 이렇게 적어도 돼요. 저렇게 적어도 돼요. 그런 게 없습니다. 실무형 16점이 너무 큰데 모르면 어떻게 해요? 저 떨어져야 돼요? 저 실무형 몇 점이죠? 16점이에요. 16점. 몰랐어요. 몇 점이에요? 84점입니다. 84점이면은 합격할까요? 못할까요? 합격합니다. 필기하고 다른 게 과락이 없어요. 한 과목으로 처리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락이 없어서 내가 실무형 전혀 못 쓴다고 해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거 다 맞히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너무 실무형이 어렵다, 과감히 포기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서술형과 실무형은 너무 어려운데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 애초부터 이 시험은 제가 말씀드렸죠. 학생들을 위한 시험이 아니에요. 처음부터 실무자, 주니어들이 이걸 잘 익혀서 보안 분야에 접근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격증 바로 이런 정보보안기사입니다. 그런데 내가 먼저 스펙 때문에 먼저 따야 된다, 이직 때문에 따야 된다고 하시면 그 부분을 가져와야죠. 남의 지식과 나의 경험을. 그게 바로 강의입니다. 강의가 필요한 분과 강의가 필요 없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강의가 필요 없다 라고 하시면은 강의 안 들으셔도 되고요. 내가 이런 부분에 경험이 부족하자, 그럼 강의 듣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이 공부한 기간이 많이 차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경험과 공부 방식에 맞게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정보보안기사 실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다른 자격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